네, 안녕하세요. 조리기능장 임성근입니다. 어, 오늘 모자 멋있죠? 아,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모자를 꼭 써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 머리가 머리가 휘 해가지고 머리가 휘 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그냥 모자를 좀 쓰기로 했으니까 좀 많이 건방지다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쁘게 봐주십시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감자조림을 한번 해볼게요. 감자조림. 국민 식재료 중에 이 감자는 어디에 넣어도 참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감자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감자를 잘 사용하시는 분은 진짜 많이 못 봤어요. 감자 요리를 실패하지 않으려면 감자의 성분을 먼저 잘 알아야 돼요. 감자는 크게 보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분질 감자와 점질 감자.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제 앞에 가지고 있는 게 점질 감자예요. 색이 약간 노랗죠. 즉 점질 감자는 볶음할 때, 탕 끓일 때, 국 끓일 때 이런 요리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얘가 잘 부서지지가 않고 요리가 막 전분이 많이 나서 떡지고 그런, 그러지 않아요. 근데 어, 잘못 사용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점, 분질 감자를 사용하게 되면 진짜 우리가 막 그 감자볶음 같은 거 하면 막 떡 떼가지고 그러죠. 그게 감자를 서, 선택을 잘못하신 거예요. 그래서 감자를 요리에 사용하실 때는 이런 점질 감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 점질 감자를 고르실 때는 우리가 수미 감자라고 하죠. 그게 점질 감자예요. 껍질이 얇아요. 그 다음에 수분 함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점질 감자와 분질 감자 요거만 잘 기억하시면 요리할 때 실패할 확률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양념부터 여기다 넣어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물이에요. 물 삼백 밀리리터. 자, 한 컵 반이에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진간장 팔십 그램, 그 다음에 여기에 설탕 삼십 그램 이걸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불을 바로 켜세요. 불을 켜주시고 여기에 제가 멸치 열 마리를 이렇게 팬에다 한번 살짝 돌려놨어요. 아니면 팬에 돌리기 싫으시면 렌지에다 놓고 일 분만 가열을 하세요. 그러면 비린내 다 날아가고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열을 가해줘야 멸치는 비린내가 안 나니까 렌지에다 일 분 아니면 팬에다가 살짝 볶아주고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국물용 멸치 열 마리입니다. 예, 넣으세요.
보통 요 감자 하나가 한 백 그램 정도 나가나요. 백 그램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백 그램 정도 되는 겁니다. 그냥 이걸 깍둑 썰기. 원래는 이걸 해서 이거 다듬어야 돼요. 이렇게. 이 모서리를 다듬어야 잘 부셔지지 않는데, 그냥 이건 뭐 손님상에 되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간편하게 먹는 거니까 그냥 깍둑 썰기를 해서 그냥 여기다 넣으세요. 이렇게. 자, 깍둑 썰기. 자, 요만한 겁니다. 근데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자 요리하면서 감자 선택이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제가 감자 조림을 하는데 여기다가 분질 감자 가지고 하면 요리 다 버려요. 안 돼요. 그러니까 실패할 확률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림, 볶음 이럴 때는 반드시 분질 감자가 아닌 점질 감자 사용하셔라. 여기에 지금 부재료로 청양고추 세 개, 통마늘 다섯 개, 그 다음에 물엿이 오십 그램이에요. 지금 물엿을 넣어버리게 되면 거품이 생기고 아, 진짜 안 돼요. 그래서 물엿은 거의 다 졸인 다음에 물엿을 넣을 거예요. 자, 요거는 맨 마지막에 넣을 거고요. 이걸 한번 졸여 볼게요. 그냥 센 불로 계속 졸여주세요. 센 불로. 국물이 자박해질 때까지. 그러면 요 멸치가 이제 감칠맛을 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딱 저 다 졸여졌을 때 물엿을 넣으면 윤기가 잘잘잘잘 흘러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밑반찬 하나 해놓으면 한 일주일간은 두고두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반 정도 졸아지면서 색이 되게 이쁘게 나왔죠. 이럴 때 여기에다가 통마늘, 통마늘 너무 큰 거는, 이렇게 큰 거는 반을 이렇게 자르세요. 너무 큰 거는 이렇게 자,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작은 거는 그냥 넣으시고. 그 다음에 꽈리고추 있으시면 꽈리고추 한, 한, 한 열다섯 개 정도 넣으셔도 되고, 꽈리고추 없으면 풋고추나 청양고추. 됐습니다. 자, 국물 다 없어졌잖아요. 이제 자박해졌죠. 요럴 때 마지막에 이제 물엿을 쫙 넣어주는 거예요. 보세요. 물엿 넣고 여기서 이제 삼 분만 졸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막 거품이 쫙 올라오면서 이제 윤기가 잘잘잘잘 돌죠. 이럴 때 먹어보면 약간 짭조름한 게 완전히 밥도둑입니다. 자, 다 됐어요. 한번 담아볼까요? 자, 마지막에 딱 불 끄고 깨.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좀 넓은 데다가 식히셔서 이런 통에다가 딱 담아놓으세요. 이런 통에 딱 담아놓고 완전히 식힌 다음에 냉장고 속에 넣어서 넣어두시고 드시면 일주일간은 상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아주 진짜 밥도둑이에요. 짭조름한 게 너무 맛있습니다. 싱거운 거 좋아하시면 간장을 약간 줄이셔도 좋아요. 근데 감자볶음은 감자, 예, 감자조림은 약간 이렇게 짭짤한 맛이 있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밥하고 해서 맛있게 드십시오. 저희가 네이버에 프리미엄 컨텐츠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요리가 어려우니까 어, 요리 똥손들이 잘 이렇게 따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따로 뺐습니다. 아예 진짜 고급 레시피, 음식점에서 사장님들이 따라 하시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 이런 컨텐츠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가셔서 구독하시면 돼요.